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사랑했지만.
아, 한 번만 더 받아볼까요? 네, 좀 시간이 오버되긴 했는데, 네. 자, 오늘 이제 전화는 요거 전화로 받는 것으로 하고, 네, 우리가 아, 노래 티칭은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어떤 노래?
자, 어떤 노래?
여보세요?
네네, 우리 연결돼 있으니까 어떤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어떤 노래 한번 불러보실까요?
아, 그, 저기, 배금성 씨의 내 여자, 내 남자.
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자, 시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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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신이 꽃이라면 나는 나비 될래요. 실바람 타고 하늘거리는 호랑나비 되고 싶어요.
네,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네네.
네.
어, 맨, 지금 일단 뭐냐면은, 어, 성대에 힘이 조금 들어오는 듯도 하고요. 네, 그리고 입천장에서 코로 가는 쪽이 약간 좀, 네, 막혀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좀 받거든요.
음.
아, 예, 예. 지금 감, 가- 저 목이 좀 안 좋아서요.
네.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음.
아, 요, 어, 감기 때문에 그러죠, 그죠?
예, 예. 네네.
네, 자, 그러면 첫 소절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이 꽃이라면.
네, 자, 여기 볼게요. 당신이 꽃이라면 이렇게 하는 거고,
네네.
당신이 꽃이라면 이렇게 하는 거하고는요.
네네.
어떤 게?
이 번이요.
아, 이 번이죠, 그죠?
네.
네, 그러면은 당신이 꽃이라면 똑같은 색깔로 해서 소리가 어, 어둡고 무겁고 낮거든요.
네네.
네, 덩 이거를 높이는 겁니다. 어떻게 높이느냐 하면은 입천장에서 코로 가는 목젖 있죠.
예, 예, 네,
침꼴깍 하는 데서 어, 코로 가는 그쪽을 열어준다 생각하고, 그래서 덩 열어주면 저절로 맑아집니다.
네.
당신이 시작.
당신이 꽃이라면.
오, 오, 금방 사람이 확 변해버려.
음.
이렇게 하니까 이제 좀 이상해요. 내 목소리가 아니면은 오, 목소리 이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쁜 생각이 들어요.
그 희한하네. 원래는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네. 이 이 속으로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텐데 '아, 내가
<laughs> 어.
<laughs>
너무 장난기 있게 부르는 거 아닌가.' 이렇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가볍게 들이고 들고 감정이 하나도 없어 어, 보이고 이렇게 할 텐데.
음. 방금 지금 정, 정말 잘하셨는데
네.
네네.
살짝 성대를 눌려서, 네, 그래서 원래는 당 소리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당 요런 요런 소리가 나왔거든요.
눌렀어. 네. 네. 그렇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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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자, 그래서 목에 힘은 주지 말고 어떤 경우든 간에 노래에 힘을 주, 아, 목에 힘을 주면 안 됩니다. 그 입을 크게 벌려서 공간을 해서 덩을 당 이렇게 공간을 펼쳐줍니다.
네네.
시작. 좋아서 당분간은 네, 여기 나중에 정리가 될 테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연습을
당신이 꽃이라면. 예, 예.
네. 자 아까는
하십시오.
아, 예, 예.
흐리는데 지금이 훨씬 이 그 단계로서는 더 위에 단계이기 때문에 네.
네, 퀄리티가 훨씬 더 좋거든요. 자, 그 다음에 꽃이라면 뒤에
네네. 나는 꽃이 될래요.
음, 나는 꽃이 될래요. 나.
나는 꽃이 될래요.
네, 어쨌거나 네, 이게 목소리가 굉장히 이뻐졌습니다. 그죠?
네네.
네.
자, 또
실바람 타고, 하, 예, 예, 예.
네, 자, 여기도 이제 아, 잠깐만. 네, 자, 지금 잘했어. 실바람 타고 이제 저기까지 왔어요. 자, 요거를 부드럽게 실바람 타고 이거를 밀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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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바람 타고 요렇게 부드럽게 하면서도 밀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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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실바람 타고
시작.
실바람 타고, 예, 예.
타고.
실바람 타고,
어이구, 잘 따라하시네.
음.
또 오, 꺾는 것도 잘한다.
하늘거리는.
자, 오, 자, 그 이쁘게 잘했어.
거리는 하시네요. 네.
자, 자, 요걸 예쁘게 하려고 그러면은, 자, 하늘거리는 요게 좋을까 아니면 하늘거리는 요게 예쁠까?
두 번째요.
그렇죠. 이게 뭐냐, 밀어라 밀어라 있으니까 그 요게 예쁘게 꺾어지는 거거든요.
네.
네네.
하늘거리는. 어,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어.
하늘거리는
또.
음 네.
호랑나비 되고 싶어요.
오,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음절 나누기.
네네.
호랑나비 여기도 밀어라 밀어라 밀어라
짜자
예.
되고 또 밀어라 밀어라 십까지도 밀어라. 퍼요만 부드럽게 호랑나비 되고 싶어요.
어.
이렇게 시작. 또 또 안 여는데 잠깐만 잠깐만 위를 또 안 여는데 열어야 되는데
호랑나비 되고,
지금 뭐 허 떨어졌는데 허 허
입 천장하고 다 열어야죠. 시작.
호랑나비 되고 싶어요.
좋았어. 그 다음에 또
빨간 모래 앵두를 닮은,
또, 또, 또 아까로 돌아가 버렸잖아. 벌건 볼에 이게 안 되잖아.
얀보레 네.
예, 입 천장을 열어야죠.
예, 예.
빨간 볼에 시작.
빨간 볼에
빨간 모래 앵두를 닮은 우리 엄마 닮은 이 여자.
네. 네, 또. 네, 좀 좋아요. 자, 그거를 이제 앞으로 부드럽게 하면 됩니다. 이제 닮은이 여자 이거를 닮은이 여자 요렇게 부드럽게 하면 돼요. 시작.
예. 닮은 이 여자.
좋아. 당분간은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세요.
네.
나중에 이거 부드럽게 만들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네네네. 사랑도 알고 센스도 있는 이 세상 최고의 여자.
또, 또 갑자기 잘 나가다가 왜?
<laughs> 그 거기서 훅 떨어졌는데요.
<laughs> 자, 잠깐만, 저 혹시, 혹시 지금 체력의 한계를 느끼는 거 아니에요?
본인도 아시죠? 네.
<laughs>
이 세상 거기 이 세상 다시 해 볼게요.
<laughs> 자, 시작.
네.
이 세상 최고의 여자.
이 아무래도 이 배터리를 교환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자, 최고예에서 입천장에서 떨어져 버렸어.
<laughs> 예,
최고의 여자 툭 떨어진단 말이야. 최고의 여자 이 입천장 더 벌립니다.
예. 최고의 여자.
오
그렇지. 또,
예, 예.
좋아요.
또
이리저리 둘러봐도
잠깐만, 이게 또 힘을 주잖아. 그냥 노래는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공간으로 합니다. 입, 입의 공간. 자, 둘러봐도 이게 아니라 둘러봐도 이렇게 공간. 아이고 잘한다.
둘러봐도
또
그렇죠.
예. 당신만한 여자 없어요.
그렇죠. 잘했습니다. 이것도 잘했고요. 자, 공간이라 그랬으니까 당신만한 여자 없어요.
예,
이렇게 당신만한 여자 없어요.
만한
요 공간.
예. 당신만한 여자 없어요.
그렇지.
음.
음, 짝짝짝짝.
네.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그게 되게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자, 오늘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네. 아, 예, 예. 너무나 이게 지금 안 불러봐가지고 많이요.
네.
네.
이게 입에 좀 안 닿아가지고.
아니 근데 안 불러준, 주, 아, 안 불러준 것이 오늘 빨리빨리 교정을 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만약 이게 많이 불러가지고 자기 틀이 딱 네, 박혀버리면 안, 안 고쳐져요.
맞아. 그러면 '내가 내가 그동안 불러온 게 있는데.' 하시면서 그쪽으로 가셨을 수도
네.
네네.
있어요.
예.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바뀌어 보시면은 훨씬
네.
네네.
목소리가 더 이뻐지고 노래가 더 아름다워질 거예요.
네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 말씀하실 때도 네네네네 이런 말고 네네네 이렇게 하시면 더 좋아요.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네.
네.
아, <laughs>
<laughs> 네 네 네 한 번만 해 볼까요?
<laughs> 네네.
네.
네네.
그렇지. 이렇게.
그렇죠.
네.
네. 음.
네, 그 대화를 할 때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디서 전화가 드르릉 왔어. 그러면 여보세요. 어, 그래 알았어. 그래 나중 와라. 이거 하고 따라랑 여보세요. 아 그래 그래 알았다. 그래 나중에 와라.
음.
어느 쪽이 더 좋아요?
두 번째요.
그렇죠. 이렇게 해야 그 상대방도 기분이 좋잖아요.
네.
그죠?
네네.
네네. 아 좋다.
어 좋아요. 방금 좋았습니다.
아 좋았어. Good, very good.
네.
네, 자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자, 어, 정나경 님이 좋은 말씀 하셨어요.
네. 습관이 중요하다.
진짜 네.
네. 노래 연습은 습관이 중요해. 아 근데 뭐 노래도 그렇지만 모든 것이 습관이 잘 들어 있어야 좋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역시 엿장수님도 습관이 진짜 무섭구나 이렇게 하셨는데, 네, 어, 우리 김재창 작사가님이 어, 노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음. 네.
당연하죠, 그죠?
네.
어, 우리가 좋은 가수가 되기 위해서도 노래를 할 때 좋은 습관을 갖춰야 되고요.
네.
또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도 생활 속에서 네, 말하고 행동하고 그리고 사고하는 이 모든 것이 다 습관이, 좋은 습관을 갖춰야 좋은 사람이 되죠.
그렇습니다.
네네.
네. 자, 저희가 이렇게 방송하는 도중에 인사를 제대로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네.
어, 큰 후원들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네.
김서영님, 상록수님, 신화힐링님, 그리고 정순열님.
네.
네. 모두 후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감사 인사로 즉석 작곡을 해드리거나 또, 어, 작곡가나 작사가님은 그 쓰신 곡 중에 저희와 연관이 있는 곡을 네, 어, 후원 인사로 들어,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